안녕하세요. 김달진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오늘 일월 삼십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미술기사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향신문은 도재기 기자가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하는 토요기획인데요. 도재기의 현대미술 스케치 아홉 번째로 자화상에 대해서 썼습니다. 자화상, 작가가 스스로 자기의 내면을 그리는 거죠. 내 안에 나와 마주하다. 자화상은 겉모습뿐만 아니라 내면 세계까지 내 모든 것의 시각물이다. 결국 나는 누구인가 와 같은 실존적 물음에 대한 응답이다. 윤두서의 자화상, 극사실 묘사와 자의식 표출로 십팔 세기 조선에서는 극히 드문 명작, 서양에선 듀러, 렘브란트 등 화가가 있는 곳 어디서든 자화상 작업이 이루어졌다. 네, 전면 기사입니다. 미술평론가 황희 씨가 중앙선대에 쓰는 예술가의 한 끼, 주로 그 미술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쓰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양념 없는 미니멀 아트 추구한 황현욱, 맹물 미역국을 즐겼다. 황현욱 씨는 대구에서 출발해서 나중에 서울 대학로에서 인공갤러리를 열었었죠. 그래서 텅 빈 전시공간 현대미술 성지로 대구서 김창열, 박서보 등 전시된 고향 안동서 소박한 산나물 파티, 국수, 문어숙회, 정갈한 맛 조화의 시대 앞서간 화랑, 경영탁, 궁픽, 어, 타학, 이분이 이렇게 타계하셨죠. 세계적 작가 저드전 여러 미술계에 충격을 줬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화상이고 또 처음에는 또 작품 활동을 했었던 분이죠. 한국일보의 격주로 연재되는 해외 한국문화재를 만나다. 이번에는 차미애 국외소재문화재재단 실태조사부장이 썼습니다. 노르베르티 베버의 한국 컬렉션으로 본 이십 세기 초.
고요한 아침의 나라라는 책으로 우리에게 알려졌고요. 지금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에서 열리고 있는 외국 연구자들이 본 한국미술 연구, 여기에도 지금 그 베버가 쓴 책, 또 그 번역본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틸리엔 수도원 원장이던 베버, 천구백십일 년, 천구백이십오 년 두 차례 한국을 유람, 일상 민속 유물과 고물품을 수집, 현재 백구십일 건 삼백칠십삼 점이 전해져 글, 사진, 영상으로도 기록 남겨 겸재 화첩은 한국에 돌려주기도. 겸재 화첩은 나중에 그 왜관 수도원으로 돌아왔었죠. 중앙선대위는 어, 금속공예가 이상엽 씨의 작품전 플로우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신라호텔 지하에서 위치한 그 갤러리 휴에서 이월 십사일까지 열리는데요. 하루 열 시간 수만 번 망치질, 은은한 한국의 달이 떴다. 십일 킬로그램 은판을 돌려가며 두드리며 완성, 실수 한번 용납 안 되는 판금 기법. 중앙선대위의 서정민 기자는 제주서 라이커 어워드 사진전, 최종 후보 등 열여덟 작품 한자리에 냉동창고 재생공간에서 공백과 조화, 인간이 바꿔놓은 지구를 비추다. 매일경제신문은 무민 탄생 칠십오 주년 특별 원화전, 칠십오 년간 세계 흘린 무민, 그럼에도 삶은 아름답다. 그 몇 년 전에 예술의 전당에서도 크게 열렸었죠. 핀란드 국민작가 토벤 얀손, 전쟁 후 평화 관용 전하려 긍정 캐릭터로 무민을 창조했다. 소설, 그림동화, 애니로 인기. 이 전시는 성수, 서울 그라운드 시소 성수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무민, 우리에게도 친숙한 그런 캐릭터이기도 하죠. 큐레이터 김지연 씨가 매주 쓰는 김지연의 미술소환, 위상 변환 지수, 그래서 제레미쇼 퐁피두 센터의 설치 작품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국립전주박물관 관장의 홍진기, 홍, 홍진근 국립춘천박물관장이 신임관장으로 취임했다. 정주, 전주박물관 관장의 홍진근 관장이 취임했다. 화제의 작품인데요. 어, 여러 군데에 이렇게 많이 소개가 됐죠. 우리 그 르네상스의 보티첼리죠. 보티첼리 초상화 천삼십일억 원에 낙찰이 됐다. 뉴욕 소더비 경매에서 이십칠일 날 산드로 보티첼리가 그린 초상화 원형 메달을 든 청년이 이렇게 높은 가격에 경매가 이루어졌습니다. 도착한 정기 간행물을 소개하기로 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창간된 newspaper, 타블로이드판 이런 간행물인데요. 발행 편집인은 권혁규, 허호정이고요. 후원은 한국문화예술위원회와 뮤지엄 헤드에서 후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필자는 김창우, 뭐 홍태림, 남웅씨가 이렇게 참가를 했는데 여러 사람들이요. 여기에 그 콘텐츠가 신정원의 신출귀몰, 괴담의 시체, 또 그리운 친구들, 찢을수록 선명해질 거야, 불미스러운 레시피, 난 어떻게 피어싱 하나 없어? 지금 예술계 내 권력형 성폭력, 미래의 짱이 고함, 언제나 다정한 코로나, 젊은 사람들의 새로운 시각으로 보는 단면들이죠. 많이 기억해 주세요. 월간 디자인 이월호가 도착이 됐습니다. 이번 월간 디자인 특집은 디자이너를 위한 서체 견본집 삼십칠 가지, 이것이 특집으로 다루어졌습니다. 월간미술 이월호가 도착을 했는데요. 이번 월간미술은 이천이십일 년 국내 주요 미술관 화랑들의 전시 일정이 소개가 됐고요. 또 뒤에는 해외 주요 전시도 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인물 인터뷰로는 수원 시립미술관 김진엽 관장과 제주도립미술관 이나연 관장 두 사람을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번 특집은 우주와 예술 그 너머 코스모스 곱하기 아트, 새롭게 또 다가가고 있습니다. 우주와 예술. 네, 우주를 다루어서 그런지 은빛 인쇄 잉크를 많이 썼습니다. 작가는 이인성 미술상을 수상해서 대구미술관에서 전시를 했던 조덕현 선생의 작가론, 그리고 또한 특집으로는 귀로 청취하는 미술 사운드 아트의 오늘, 사운드 아트, 새로운 미술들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사진예술 이호로가 도착을 했는데요. 이번 사진예술 특집은 작가는 윌리엄 웨그만, 윌리엄 웨그만, 네, 이런 작품을 다루었고요. 특집으로는 영화사진에서 구본창, 주재범, 정재교, 노주환 그 네 사람이 만들어낸 영화 포스터, 스틸 사진 이런 거를 특집으로 다루었습니다. 영화 사진. 스페이스 이월호인데요. 스페이스 이월호는 화제로 떠오른 지금 한강변에 있죠. 달빛 노들, 여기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달빛 노들.
또 하나는 그 세종시에 만들어질 예정인데요. 국립도시건축박물관에 대한 공개 담론을 위한 호소. 건축박물관은 건축의 박물관이 아니다. 국립도시건축박물관. 아르코미술관에서 이번에 끝난 전시에 대한 도록인데요. 더블 비전. 여기 참여 작가는 김실비, 양아치, 오민수, 이은희, 이명주 이런 작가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더블 비전 전시도록. 주간 단위로 아트코리아에서 방송하는 이번 주에는 위드 아티스트는 우리 서양화가 김영건 선생님 꽃과 여인을 주제로 다뤄왔었죠. 구십일 세 지금 부산에 거주하시면서 통영 사셨던 곳에 어, 기념미술관을 구상해서 어, 건립해 나가고 있습니다. 김달진의 미술사 이야기는 작년 유월부터 시작해서 오늘번이 삼십 회인데요. 저희가 이천십육 년에 했었던 한국 추상미술의 역사 이 내용을 가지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그 안다 이 호로가 도착을 했는데요. 그 안다 경제 잡지입니다. 여기에 그 저에 대해서 미술 프론티어 김달진, 그는 어떻게 브랜드가 됐나 해서 저에 대한 거를 심층 인터뷰로 여섯 쪽이 소개가 됐습니다. 좋은 토요일과 일요일 보내세요. 사랑합니다.